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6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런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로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여전히 다윗을 잡으려 하는 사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직전에 반전의 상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떠한 상황이었나요? 다윗을 잡으려 하던 사울이 밤 사이에 다윗을 잡으려 하던 사울이 십광야에 군사들을 이끌고 진을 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그 밤 사이에 아비새와 함께 그 진영에 잠입하여 염탐하려 합니다. 그런데 둘러보니 너무나 무방비의 상태로 사울이 누워서 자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둘은 더 가까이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잠들게 하셔서 안전하게 두 사람이 사울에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사울에게 다다른 사람 중 하나였던 아비새는 다윗에게 자신이 사울을 죽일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비새는 이 사울이 너무나 무방비 상태였기 때문에 단 한 창에 그를 죽일 수 있다고 장담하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6장 8절 말씀인데요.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아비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상황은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기회다. 지금까지 쫓겨다니며 이방에게 위탁하며 눈치 보며 두려워하며 죽을 것을 감당하면서 살 필요가 이제는 없다. 단 한 방이면 된다. 당신의 손에 피가 묻히지 않아도 된다. 내가 하겠다. 내가 사울을 죽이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대답하죠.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나는 칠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내 손을 거치지 않아도 그를 망하게 할 것이다. 대신 그를 죽일 기회가 있었다는 표시만 챙겨가자. 그리고 그 둘은 그 자리를 뜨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본문 직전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다윗은 사울의 진영의 건너편 산으로 가서 그리고 그곳에서 잠들고 있었던 하나님이 재워주신 그 사람들을 깨웁니다. 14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어두운 새벽 다윗은 사울의 군대와 아브넬을 향해 외칩니다. 아브넬은 사울의 사촌이면서 가장 강력한 측근들 중에 한 명이었죠. 다윗은 내가 누구냐 묻는 그 아브넬의 질문을 대답하지 않은 채 자기의 말을 이어가게 됩니다. 15절입니다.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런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다윗은 비꼬듯이 질문하는 형식으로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용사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용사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태, 이 현재의 사태를 만들어낸 그 용사로서의 그를 비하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용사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보면 이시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시와 이샤 이렇게 하듯이 여자와 남자라는 뜻이죠. 그럼 이시는 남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남자냐? 너가 남자가 맞느냐? 이렇게 질문을 해 나아가는 것이죠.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는데 그때 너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다윗은 또 한 번 묻게 됩니다. 다윗은 아브넬이 맡고 있는 그 책임을 비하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결과를 초래한 이들에게는 어떠한 결과가 있어야 하는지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16절입니다. 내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다. 너희는 마땅히 죽어야 할 사람이들이다. 직무에 소홀하며 왕을 보호하지 못한 신하는 어떠한 책임을 지어야 합니까? 사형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다윗은 너희는 지금 사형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너희는 지금 죽을 목숨인데 어디서 그렇게 큰 소리를 내고 있느냐. 내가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가 지금 어떻게 이 사태를 초래했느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아라, 왕의 창과 왕의 물병이 어디 갔는지, 분명히 머리맡에 꽂혀 있었을 사울의 창이 어디 갔는지 확인해 보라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봐라, 내가 다녀갔다. 내가 너희 왕 머릿말까지 다녀갔었다. 그리고 내가 그를 충분히 죽일 수 있었다. 그런데 너희는 내가 거기까지 가는 동안, 그리고 거기서 그 물건들을 가져가는 동안 너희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이렇게 비판하는 것이죠. 다윗은 이렇게 도발합니다. 그렇지만 아비새가 그 상황에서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실제로 자기가 자기의 책무를 다하지 못한 것이 사실이며 자기가 용사로서 자신의 왕을 지키지 못한 것도 사실이니 말입니다. 이제 느지막이 사울이 일어났습니다. 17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다윗은 이전에도 사울의 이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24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이냐. 이 사무엘서의 저자는 24장과 26장의 이 사울의 말을 통해서 유사성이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24장에서도 사울은 다윗이 자기를 죽일 수 있었으나 살려주었던 그때와 같은 질문으로 지금 큰 소리로 외치는 자의 신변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이 그 사람임을 확인시켜줍니다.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다윗은 그런 후 사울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합니다. 18절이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내가 어떤 악을 저질렀길래 이렇게 나를 두고 쫓고 나를 죽이려 하십니까? 내가 쿠데타를 일으킨 것도 아니고 누군가를 죽여서 잘못한 것도 아니고 왕의 위상을 해한 적도 없고 나는 그저 왕을 위해서 음악을 켜고 적을 죽이고 당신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키셨던 그대로 내가 행했을 뿐인데 왜 나를 이토록 죽이려 하십니까? 이렇게 토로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대답을 듣기 전에 다윗은 사울에게 자기의 기도를 들으라고 합니다. 우리 19절에 같이 읽어보기 원합니다. 시작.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다윗은 이 기도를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슬픔에 대해서 토로합니다. 자신이 이 상황에 처한 근거에 대해서 두 가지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이 근거가 하나님으로부터인 것이죠. 다윗은 먼저 혹시나 자기가 어떤 죄를 여호와 하나님 앞에 지었기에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통해 나를 죽게 하는 그런 상황에 대한 가능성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 있게 된다면 지금 이 상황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내쫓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자신이 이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쳐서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대해서 의지할 것을 자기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을 통해 이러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런 이유라면 다윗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죄로 심판하실 것이라 기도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다윗이 이 사람들로 인해서 자신이 다른 신을 섬기도록 몰려지고 기름 부음 받은 자이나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에 참여할 수 없도록 하였기 때문입니다. 결국엔 이들이 신성모독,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역행하는 일을 초래하는 모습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다윗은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들의 행위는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죄로서 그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다윗은 이를 믿는, 이를 신뢰하는 그 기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상황이, 이 문제의 근원이 하나님이 아닌 사울에게 있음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20절입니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려 나오셨음이니이다. 다윗은 문제의 근원을 분별해내고, 그리고 다윗은 사울에게 더 이상 자신의 삶이 이러한 추방과는 다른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원을 소모하는 쓸데없는 일을 멈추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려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완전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자신의 문제의 근원이 어디서 오는지를 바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오는 것이라 바로 알고 있었죠. 따라서 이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사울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 해결점은 다윗 아닌 사울 당신에게 있다는 것을 이야기한 것이죠. 마지막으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던 그가 이 문제가 하나님을 통해 온 것이 아님을 알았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때 어떤 행동을 자신이 해야 할지를 바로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삶 안에서 시련이 찾아올 때 우리는 다윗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그는 자신의 문제가 어디서 온 것임을 바로 알고 있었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 위해서 끊임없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신뢰가 있었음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앞에 있는 그 시련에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내 삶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시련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의 본문의 다윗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그리고 그 안에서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구주 되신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신뢰하며 믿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안에는 많은 시련들이 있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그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문제의 근원을 찾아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